대한민국이 페루와 육해공 전 분야에 걸친 대규모 방산계약 및 양해각서를 체결하자 전 세계 언론들이 비상한 관심을 가지고 이를 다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문득 궁금해졌습니다. KF-21 보라매 개발을 두고 대한민국의 속을 무던히도 썩였던 인도네시아 언론들은 이번 대한민국 페루 대규모 방산협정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? 조코위 전임 대통령이 진행했던 1조 6천억 규모의 KF-21 보라매 개발 프로젝트 참여 지분을 3분의 1 수준인 6천억으로 대폭 축소하고 대신 프랑스 라팔을 81억 달러, 현재 환율로 한화 11조 3천억에 42대나 구매한 프라보워 수비안토 인도네시아 대통령 입장에서는 KF-21 보라매보다 라팔이 훨씬 더 우수한 전투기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야 KF-21 보라매 대신 라팔을 선택한 프라보워 수비안토 대통령의 결정이 논리적 합리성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